아브라함이 된 것이 스스로 된 줄 압니까? 천만에. 사라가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된 것입니다.
아멘.
리브가가 있었기 때문에 이삭이 된 것이고요. 야곱이 그 불안한 점 가운데 그래도 레아가 상처를 많이 받았지만 그 레아가 자신의 그 남편을 위해서 조강지처로서 열심히 섬겼기 때문에 야곱이 열두 지파의 아버지가 된 것처럼 하나님은 여인들을 통해서 남편을 돕는 배필로 삼으셨다는 것이지요.
아멘.
이 분야 넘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반면에 이스라엘의 사울의 딸 미갈은 다윗이 춤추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저주와 비웃다가 저주를 받았고, 아합의 왕, 그 왕비 이세벨은 남편이 하는 정치에 뛰어들고 간섭하여서 남편을 주장하다가 저주를 받았던 것처럼 여인은 하나님의 아, 남편 아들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역할을 갖다가 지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교회도 마찬가지지요. 제가 성경 사역하면서 항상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진행팀이 있었고 찬양팀이 있고 테이블팀이 있고 각 팀이 있습니다. 항상 그들을 갖다 제가 인도하는, 인도에 갈 때 각 팀장들은 각 부서에 자기 맡은 바 할당에 최선을 다해라. 때로는 다른 부서의 도움을 갖다 구할 때는 도와줘라. 그러나 내가 다른 부서 도움을 구하기 전에 각자 그 분, 분야를 뛰어넘지 마라. 간섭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각자 위치에서 충성할 때 그 연합하니까 공동체가 건전하게 자라나게 되는 것이지, 여기 와서 저기 쑤시고 저기 와서 저기 쑤시면 분당을 갖다 일으키고 다툼을 일으키고 싸움만 일으키지 하나도 되지 않더라는 것이지요. 교회도 이런 공동체는 연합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 그렇게 오십이 일 만에 하나님의 성벽이 재건되었다. 아멘. 이야, 오십이 일 만에. 그러니까 마귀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낙심하고서 주저앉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함에 이 놀라운 역사를 갖다 한 후에 느헤미야가 영적 회복을 선포하는 것이 팔 장에 나타나는데요. 느헤미야가 이제 학사 에스라를 갖다 불러서 지금 모세의 율법과 모세의 그 규례를 가지고 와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수문 앞 광장에 이스라엘 민족을 불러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전하지요. 어떤 말씀? 모세의 율법을. 그때 이스라엘 민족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통곡하며 울면서 하나님의 말씀 전할 때마다 아멘, 아멘 하더라. 아멘.
아멘.
아멘이라는 뜻 아시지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동의합니다. 이 뜻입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에서 말씀을 갖다 비록 소수의 무리가 있었지만 말씀을 전할 때마다 아멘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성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갖다 본 느헤미야가 오늘은 성일이니 슬퍼하지 마라.
오늘은 기뻐할 날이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축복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날이니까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면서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그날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 돌이키면서 그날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더라. 이것이 오늘 성경 말씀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이전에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언약을 주셨는데 이제 거꾸로 바뀌어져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상한 짓을 하는데요. 하나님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자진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약속을 지키겠나이다 하고서 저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은혜 받았다는 것이지요. 하나님, 이제 우리가 다시 말씀을 듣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여서 말씀대로 살겠사오니 우리를 갖다 지켜주시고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하고서 스스로 하나님과 언약하고 그 약속을 갖다 인봉을 하더라. 그 가운데 레아, 레위 지파에 주신 말씀이 있었는데요. 레위 지파는 오늘날 목사님입니다. 예전에 레위 지파에게는 하나님이 땅을 주지 않았다 말씀드렸지요. 왜냐하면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오는 십의 일조를 통해서 먹고 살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레위 지파에게는 특별히 하나님이 물질과 구별되라고 하신 것이지요. 오늘날 목사님들에게도 교육자들에게도 물질과는 확실히 담이 있어야 올바른 교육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레위 지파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때 스스로 자기네들이 그때 언약하기를 레위 지파의 족속이라도 십의 일조를 받은 것에서 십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오늘날 목사님들도 월급 교회에서 사례를 받으면 거기서 십의 일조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민족 스스로 자기들이 하나님께 언약을 세우면서 그날로 기념하면서 초막절이 시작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지금 무너져가고 있는 미국의 영성과 대한민국의 영성과 세계 숱한 그 기독교 국가가 무너져가고 있는 이때에 세상에서 나타난 모든 재앙이 우연이라 생각하지 말고 기도하자는 것이지요. 무너진 성벽이가 서로 연결돼서 새로 재건되는 것처럼 교회와 교회가 연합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자기 교회만 주관할 것이 아니라 서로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무너져가는 영성을 위해서 다시 한번 회복하자는 것이 교회의 영적 대각성이 필요할 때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한 마귀가 항상 우리 주변에 있을지라도 한 손엔 병기를 들고 무슨 병기? 성령의 검, 말씀 붙잡고 싸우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삶에 충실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리라. 아멘.
아멘.
그리고 남 마지막에 예배에 성공하면 여러분의 인생에 성공하는 것처럼 예배를 소홀히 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평신도 사역자 여러분이 느헤미야처럼 영향력 있길 바랍니다.
아멘.
영향력 있어야지 하나님의 나라 세우지요. 목사님은 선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 주신 말씀 선포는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느냐? 평신도지요. 평신도가 그래서 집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능력이 크게 되어서 자신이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쓰임받고, 아멘?
아멘.
하나님 주신 분복을 넉넉히 누리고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이 말씀대로 저들의 삶이 축복받아서 하나님 무너진 것을 다시 재건하고 회복하는 귀한 주의 성도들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찬양 함께하고 기도할 터인데요. 사명의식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사명 함께 하겠습니다. 찬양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을 곡조에 실려 올려, 올려보내 드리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도 따라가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따라가겠습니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습니다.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습니다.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서 저 나를 버리길 바랍니다. 버리길 바라. 아버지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나는 달려가겠습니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않겠소. 나를 내 주 험한 산도 나는 괜찮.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습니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아버지 그러길 바랍니다. 나를 보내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 나는 달려가겠습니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않겠소. 나를 보내주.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아멘. 나는 사랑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아멘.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 믿습니다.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 나를 사랑한 하나님, 나를 사랑한 당신 아버지 믿습니다. 이 작은 나를 받아주 아버지, 나도 사랑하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O Holy Ghost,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Holy Ghost, 그 길을 나도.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십자가를 지면서 험난한 그 골고다 산성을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내가 드릴 것 없어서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삶의 인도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존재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삶의 목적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내 사랑하는 자녀들도 삶의 목적 분명히 깨달아서 가치 있는 인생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썩어져가는 육신의 것을 더 이상 사모하지 말게 하시고 내게 주신 모든 축복을 갖다 넉넉히 축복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나라와 사명자 의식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충성할 때 하나님이 필요하신 것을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것을 드리게 하시고 최고의 하나님께 마음의 각을 뜨게 하시고 나를 산제물로 드리기 원하오니 나를 받아주시고 사명자 위치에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힐링교회를 받아주시옵소서. 여기 작은 교회가 있습니다. 이 작은 교회를 올려드리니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작은 종부터 시작하여서 주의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고 받아주시어서 존재의 의미 깨닫게 하시고 내가 오늘 이 때를 위하여서 힐링교회 성전에 기둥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제단에 아버지 하나님 기둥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거저왔다 거저가는 인생 되지 말게 하시고 성령께 붙잡힌 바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어서 어둠의 권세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게 하시고 보혜사 성령이 안수하여 주시어서 저주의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병마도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저주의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모든 어둠의 권세는 떠나게 하시고 저들의 사업을 축복하시며 저들의 직장을 축복하시고 방해하는 모든 권세들을 갖다 막아 주시옵소서. 느헤미야의 이번 성가 거룩한 사역 가운데 산발랏과 도비야의 모든 잘못된 계기를 물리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도 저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악한 궤계를 갖다 멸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서남북의 재앙이 아버지 안에 있습니다. 무너져가는 아버지 이 땅에 아버지 기근을 불쌍히 여기시고 지진을 통해서 수많은 생명이 죽어져 갔고 아직도 십만 명이 아버지 저 잔해 속에서 죽어져 가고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재앙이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죄악으로부터 왔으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얼굴을 하나님께 돌려서 하나님 우리의 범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멈추고 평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녘땅과 아버지 공산국가의 아버지 복음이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기근을 갖다 멈춰 주시옵소서. 경제 아버지 대공황 속에서 아버지 다시 한번 이 땅 갖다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보이는 것은 부정확할지라도 하나님이 실험하실 수가 있사오니 저들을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 번 부르 기도합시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도와주시옵소서. 평화로우신 내 아버지 하나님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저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기 원합니다. 울타리 삼아 주시옵소서. 아비의 영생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미의 영생이 아버지 가정을 세워가는 어미의 눈물 어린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하늘 문을 여시고 오늘 이 제단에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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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 시간을 정말 기도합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이 시간을 안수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종들의 사업을 축복하시고 계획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홀로 두지 말게 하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어둠의 권세는 떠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우리의 아버지 풍부한 시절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영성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마지막 말세에 내 자녀들이 음부의 권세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 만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아버지 이 구원받고 천국에 간들 내 사랑하는 아들 딸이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 천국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 내 딸 내 아들 구원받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사랑하는 아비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내 사랑하는 형제 친척이 구원받게 도와주시옵소서. 복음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에 할례를 받게 하시고 귀가 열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옵니다. 이 땅의 황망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한참에 다가오는 재앙을 막을 수도 없습니다. 땅이 찢어지는 것을 누가 막을 것이며 하나님 무너지는 것을 누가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백성이 죄를 범하였사오니 용서하시고 니느웨 백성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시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당신의 백성들에게 긍휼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들의 영과 육을 새롭게 하시옵소서. 저들의 직장을 축복하시고 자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홀리스칼라 할렐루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하심과 주의 성령의 인치심이 이 시간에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통과하십시오. 성령님 지금 이 시간에 만져 주십시오. 어둠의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연약한 육신은 예수의 이름으로 고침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문제 해결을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하나님이시여
혹시 여러분 가운데 육신이 고통받고 있는 연약한 부분이 있으면 이 시간 그곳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하나님이시여 아버지
또 영적으로 마음이 무겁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가슴에 손대기 바랍니다.
주여 하나님이시여 주여 하나님이시여
또 여러분께서 마음에 소원을 두고 기도하시는 제목이 있으면 하나님을 믿고 들어주실 것을 믿고 가슴에 손대시길 바랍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주여 하나님이시여 아멘. 아버지
주의 종이 주의 이름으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늘문을 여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종들이 스스로 소원하고 믿음대로 손을 얹은 것을 안수하여 주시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피 묻은 보혈의 능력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오니 주여 안수하시고 병든 자에게 고침받게 하시고 귀신은 떠나게 하시고 저주도 떠나게 하시고 막혔던 것이 열리게 하시고 사업을 축복하여 주시며 직장 문제도 해결하시고 모든 방해의 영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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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아멘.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시고 주의 백성을 울타리 삼아 지켜주시고 힐링교회 교인들의 날마다 간증이 넘쳐나게 하시고 육신의 병도 고침받는 놀란 역사가 마가의 다락방 역사가 이 시간에 나타나길 주 예수님 간절히 구합니다.
주여 하나님이시여. 아멘. 하나님. 주여 하나님이시여. 아멘. 아버지.
거룩한 절에 올 때마다 하나님 빈손으로 오지 않고 감사의 제물을 올려드립니다. 받아주시고 옥합을 깨고 눈물 흘린 저들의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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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사랑하는 주님, 저들의 가는 살아가는 동안에 궁핍하지 않게 하시고 나눠주더라 넉넉히 나눠주게 하시며 차고도 넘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야베스가 구한 모든 기도를 허락하셨던 것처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 주여 하나님. 아멘.
십의 일조를 바칩니다.
주여
감사 물질과 여러 가지 모양을 바쳤으니 하늘 문을 여시고 분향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피 묻은 손을 안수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만들어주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랑과 그 독생자들을 아낌없이 이 땅에 주신 우리 지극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 이 자리에 함께하신 주의 권속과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지진으로 전쟁으로 고통받는 주의 거룩한 백성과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옵소서. 오 주여 하나님이시여.
수고 많이 했습니다. 집사님들.
네.